9월 4일 후아유 시편 9편 말씀. 여호와여, 내가 마음을 다하여 주를 찬양합니다. 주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을 내가 다 말하겠습니다. 내가 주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가장 높으신 주의 이름을 찬양하겠습니다. 주께서 나타나시면 내 원수들이 뒤돌아서다가 넘어져 죽을 것입니다. 주께서 나를 변호하시며 내가 한 일을 보증하시고 주의 보좌에 앉으셔서 나를 의롭게 심판하셨습니다. 주께서 이방 나라들을 책망하시며 악인들을 망하게 하시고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워버리셨습니다. 원수들이 멸망하여 영원히 사라지고 그 도시들은 잿더미가 되었으므로 다시는 기억조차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. 영원히 다스리시는 여호와께서 심판을 위해 자기 보좌를 베푸셨으니 그가 의롭게 세상을 다스리시고 모든 민족을 공정하게 심판하시리라. 여호와는 압박당하는 자의 피난처시이며 환난 때에 피할 요새시이다. 여호와여, 주를 아는 자들은 다 주를 신뢰할 것입니다. 이것은 주를 찾는 자들을 주께서 버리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. 아멘. 아버지, 오늘은 주일입니다. 주의 날입니다. 기쁨으로 주를 찬양하고 온전히 예배드릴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. 주를 향한 찬양이 예식이 되지 않게 하시고 진정한 주님과의 영의 교제가 일어나는 예배 되게 해 주시옵소서. 가장 높으신 주의 이름을 찬양하게 해 주소서. 일상이 주를 찬양하게 하시고 증거하는 삶 되게 하시옵소서. 우겨쌈을 당하여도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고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. 힘을 주시옵소서. 온전한 이름, 크리스찬의 이름으로 다시 태어남을 찬양하게 해 주시옵시고 이름에 맞는 일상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. 오늘도 눈동자같이 지켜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. 아멘.